정도. 어느 원장님들 감을 때 이렇게 감는 사람 있어. 백으로 막 이렇게 세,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오.
이게 아니야.
음.
이렇게 백으로 감는 게 아니야.
네.
이게 아니고, 아니고.
네. 땡겨 보이시다. 그러다 땡겨 보이시다.
내가 원장님 그거 좀 나중에 어떻게 하냐.
많이, 예.
면 있잖아요. 면.
음.
싹 잡고, 잡고, 안 겹치, 안 겹치게 해서 면, 면, 면 말기 있죠. 이렇게 면, 면, 면.
네.
힘 없이, 힘 없이, 힘 없이 이렇게, 요렇게 감는 거야.
네. 예.
좀 굵은 걸로. 머리가 나는 많이 길다 싶으면은 이거 말고 큰 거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잠을 못 자고. 보통, 보통, 보통
요런 걸로 감습니다. 요런 거. 저는 연화 볼 때 요 정도, 요 정도 감아야 되는데 어떤 원장님들 요걸 감아요.
이거는
가는 거. 상대적으로 웨이브가 많이 나오죠. 얘는 연화 실패할 확률이 많아.
그래, 이건 아니 많다.
그래서 세 개를 감아. 세 개. 세 개를 하나 이렇게 이렇게 감으면서 세 개를 감으세요. 세 개. 그러면은 세 개를 감고 나서 이거 어느 부위가 연화가 잘 나오니 안 나오니 이걸 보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루 시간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얘기 드렸죠. 최대 이십오 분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느 순간에 머리가 연화가 된지 모르잖아. 그럼 얘는 십오 분 만에 보는 거야. 한번. 한번 봐. 십오 분만 됐으면, 시간이 됐으면 십오 분 만에 어, 연화가 걸렸어. 그러면 가서 감으면 돼. 이거 테스트 해보고.
음.
아, 연화 안 됐어. 그러면 또 이십 분에 이거 하나를 또 봐.
음.
또 안 됐어.
음.
이십오 분을 봐.
음.
안 됐어, 연화. 그럼 약을 재도포하는 거야.
음.
약 효과는 환원력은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네.
그런데 우리 원장님들 이거 하나만 감아. 부분적으로 십오 분, 이십 분 있다가 안 됐으면은 또, 또 감아. 또 오 분 동안 이게 어떻게 테스트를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나왔으면, 나왔으면, 저 같은 경우는 나왔으면 한번 이렇게 잡아당겨 봐요. 또 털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건 이제 우리가 이거, 이게 연합, 이거 컬 테스트로 보는데 시각적인 거, 시각적인 거 뭐가 있어요? 특히 웨이브 있는 머리는 연합 보기가 엄청 좋지. 당겨봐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웨이브 있어요, 없어요?
없어.
좀 많이 풀어졌네.
근데 아니, 웨이브 있죠? 있으면 어때요? 연화가 덜 된 거야. 곱슬머리는 어때요? 곱슬머리는 당겨봐. 자, 곱슬기 있으면 어때요?
덜
덜 된
덜
된 거.
거야.
된 거면 더 가는 거야. 예전엔, 지금은 물만 감아도 웨이브가 늘어나잖아요. 근데 예전에 이십 년 전에 막 테스트 잡아 당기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물, 상한 머리는 물 감았는데 이 원장님처럼 막 늘어나면 연화된 거네? 아니죠. 그래서 그때는 산성 제품을 저기 산성 베이스를 깔아가지고 단단해진 걸 보고 노트 테스트를 한번 보는 게 좋아요. 예전처럼 막 꺾어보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건강한 알칼리 펌제가 많이 들어간 머리는 이제 건강머리, 각모 이런 거는 알칼리 함유량이 높은 펌제가 들어가잖아요. 그때는 꺾어보고 늘려보고 뭐 씹어보고 맛보고 막 그러는 거야. 아셨죠?
네.
네. 연화가 안 됐죠? 시간적으로 안 됐어요. 그럼 이제 이거 한 십오 분 지났어. 지났는데 연화가 안 됐다 싶으면은 안 되시면 재도포를 한다든가, 재도포를 한다, 아니면 시간을 방치한다든가. 근데 머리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지금 이렇게 차가워요, 안 차가워요?
차가워.
차갑죠?
네.
환원이 안 되고 있다는 거거든.
연하가 안
음.
활동을 안 하는 거야.
돼. 네.
그래서 실온에다 좀 보관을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이 이쪽에서 쉽게 말해서 환풍기가 온다 하면 여기 연화가 잘 되고, 이쪽에서 냉기가 들어간다면 여기가 연화가 안 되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꼭 테스트를 몇 개 감아가지고 보셔야 돼요.
네.
미용실 환경 좀 보시고.
네.
그래서 머리가 딱 봤는데 혹시 우리가 실수로 어? 어떤 부위가 연화가 과연화가 되고 있다든가 어떤 머리에 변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놀라지 마시고 피피티 있죠, 피피티. 머리를 닦아내시고 닦아내시고 피피티 뿌려가지고 이렇게 피피티 중단, 중단을 시키세요. 이렇게 피피티 뿌려서. 그리고 나서 열화를 진행시키는 거예요. 여기다가 내가 근데 지금 십오 분 넘었죠? 넘었는데 약이 잘못 선택됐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 머리 벌써 녹아내리고 있겠죠. 열처리 십 분 했고 했는데 근데 아직까지 진행이 돼요, 안 돼요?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상한 머리는 꼭 원장님 어떻게 해야 된다? 피피티를 하고 약 닦아내세요. 그래서 미용실에서 요거 열 병 이상 넘게 쓰는 사람이 수두룩해요. 이게 많이 쓰입니다. 요즘에는. 버퍼 만드는 법 제가 가르쳐 줄게요. 버퍼는 쓰는 게 아니고 이런 케라틴 제품을 좀 써주세요. 왜 데미지가 요즘 많다 보니까. 그러면 얘가 딱 뿌리면 머리가 아까 보세요. 원장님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머리가 약간 누렇게 되면서 이렇게 약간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잖아. 피피티 뿌려버려요. 그럼 싹 그게 없어지면서 싹 윤기가 돌아요. 이렇게 단단해집니다. 막. 특히 여름 앞에 여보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지금 약간 불안해하지 마. 여기 머리 보이죠? 이거 보이죠? 어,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싹 해놓으면은 색깔이, 자, 약간 어두워지면서 싹 보면은 머릿결이 윤기가 돌아요. 이렇게 단단해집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냥 뿌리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 좀, 여기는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화가 안 됐으면은 아까 발랐던 약 재도포를 한다든가. 연화가 지금 되, 되고 있죠, 이렇게. 이거 어, 되고 있어요.
예.
이거 왜 부러지면은 그러면은 그냥 진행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외부 있잖아요. 이런 게 솔직히 지금 어 외부 머리에 외부가 있었던 머리죠.
네.
그럼 저는 연화 몇 프로 볼까요? 연화를. 어차피 그렇지. 어차피 외부 머리 외부를 열 거잖아. 그리고 원장님들은 근데 신기한 게 얘기해 줄까요? 매직할 때는 거의 이렇게 좀 펴지는 게 좋아요.
음.
매직 기계 가지고는 피는 기능이 없거든요.
음.
이렇게 하면 좋은데 우리 원장님들은 세팅 파마 할 건데도 요 외부를 일자로 다 피려고 그래요.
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외부 넣을 거잖아.
음.
외부 넣을 거 외부만 있으면 돼. 외부 살리자. 그래서 일반 퍼머도 마찬가지야. 일반 퍼머 뿌리를 살리고 오시는 분인데 우리 원장님들은 멀티약으로 가지고 있잖아. 끝에까지 막 해가 약을 다 펴가지고 파마 하시려요. 그럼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외부인들은 그냥 산성펌제 바르고 뿌리만 일반 약 발라가지고 말면 뿌리는 딱 나오고 끝에 외부 있던 머리 물만 뿌려도 됩니다.
음.
파마 약 냄새만 맡아도 얘는 나와요.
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약을 바르면 어떻게 해요? 뿌리는 흐리멍텅 나오고 끝에는 막 빠글빠글 나오고 그러면 손님이 싫어해요.
바글바글.
특히 단발머리 같은 경우. 뿌리 살리고 싶다. 자, 이렇게 이제 감으로 갈 거예요. 저는 그래서 외부를 이렇게 막 약간 외부 넣을 것 같으면은 백 퍼센트 연화를 안 봅니다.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볼까요? 그래서 이제 감으로 가는데 원장님 안정을 좀 시켜야 되겠죠.
많이 안, 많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안정. 그게 뭐야? 클리프 작업, 등천 작업이라 하죠.
음.
저 같은 경우는 내가 예전에는 이렇게 했어요. 등천 작업을.
산성 펌제.
그렇죠. 산성펌제로 했거든요. 산성펌제로. 근데 요즘에는 산성펌제를 안 하고 귀찮아서 그냥 피피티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해버립니다. 원액으로. 그래서 피피티를 많이 써요. 진짜 피피티.
안 걷어, 안 걷어내고?
이거 걷어내고, 약을 좀 걷어내고, 약을, 약이 있으면 많다 싶으면 걷어내고 하는데 그 약이 없으니까. 우리 원장님이, 그래서 약을 있잖아요. 원장님 얘기했죠. 약 바르는 것도 기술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약 바르는, 아무리 바르는 게 아니에요. 어떤 원장님이 그래서 이렇게 해요. 직원하고 둘이 바르잖아요. 특히 어느 부분은 두껍게 바르고 어느 부분은 연하게 바르고 이런 원장님이 계셔요. 그러면 또 다르겠죠. 그래서 어, 탈색도 마찬가지고, 탈색도.
이렇게.
그러면 많이 바르는 쪽은 더 진하게 나와요.
음.
요거 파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적당하게 바르는데, 어, 많이 바른다 해서, 예를 들어서 막 약을 이렇게 많이 바른다 해서, 이렇게 많이 바른다 해서 연화가 잘 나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이렇게 묻어날 정도만 바르세요. 묻어날. 근데 평균치 이렇게 묻어날 정도 바르는데 끝에 상한데는 이렇게 웬만큼 닦아주세요. 이렇게. 제발 좀. 그러면 곱슬이 많다. 그러면 반대로 밑에 요, 요런 머리가 있는데 뿌리는 곱슬이 많고 곱슬 많죠. 그럼 저는 이렇게 바를 것 같아요. 보시겠어요? 위에는 두껍게 바르고 여기는 조금 연하게 바르고 여기는 닦아내고 이런 식으로 교차되게끔. 그 뿌리는 좀 두껍게 이렇게 버진 헤어나 같은 약을 바르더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주물주물 합니다. 그럼 이게 교체 작업해요. 그러고 나서 사선 샴푸로 감을 거예요. 이리 오세요. 자.